자, 녹화 버튼 누르고 유하! 반갑습니다. 형입니다. 녹화 일자 11월 9일이고요. 자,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켜게 된 이유가 뭐냐? <clears throat> 네. 바로 어제죠, 어제. 어제 11월 8일 또 이제 림버스 컴퍼니 또 이제 또 유튜브에 새롭게 PV 영상이 하나 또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. 뭐 거두절미할 필요 없이 어떤 인격과 어떤 에고가 또 이렇게 이번에 또 새롭게 등장을 하는지 우선 영상부터 먼저 보시고 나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죠. 자, 그럼 영상부터 먼저 보시죠.
림버스 컴퍼니.
위장에 묵직히 얹히는 총신을 느끼리라. 흉악한 총탄이 저들을 관통하리라. 조각조각 낸 기억도 저들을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 그저 쏘아라. 계속 쏘아라.
라만차랜드의 카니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끝없는 퍼레이드를 함께 해주시겠나요? 이 피보라를 봐. 아름답지 않니? 흩날리는 꽃종이도 밤하늘을 수놓는 폭죽도 이보다 황홀하지 못할 거야. 피날레를 시작. 이 밤의 열기 속에서 가장 빛나는 위치에 놓인다는 건 당연하면서도 공허한 일이야. 실상은 나도 대열에 갇혀있을 뿐이니까. 하지만 그 커다란 죄를 짓고 나면 이 끝없는 순환도 끝이 나겠지.
자, 요렇게 이제 이번에 등장하는 친구들은 네, 라만차랜드 공주 로쟈와 해등급 흉탄 이상이 되겠습니다.
림버스
자, 다시 영상 보면서 이제 멘트 하나씩 얘기하도록 하죠. 우선 먼저 첫 번째로 흉탄 이상입니다. 예. 요번 에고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하게 나왔어요. 굉장히 특이하게 나왔는 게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모션 자체가
위장에 묵직히 얹히는 총신을 느끼리라.
예, 이렇게 적을 조준하는 게 아니라 아군을 조준해요. 아군의 스코프를 꽂고
흉악한
한 발 땅 쏘는데 그게 아군에게 맞아요.
총탄이
<laughs> 보통은 사실 에고 자체가 이제 침식을 할 경우 뭐 이제 피하 구별 없이 뭐 적들도 때리고 아군도 때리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, 이번 흉탄 에고는 놀랍게도 침식을 하지 않았는데 아군을 때리는 약간 처음인 에고라고 할 정도로, 예.
들을
침식을 하지 않았는데도 아군과 함께 이제 적 다수를 이렇게 드르륵 이렇게 갈기는, 예, 느낌으로 출시가 됐습니다.
관통하리라.
네. 전에 나왔던 히스클리프 흉탄과는 조금 다른 모습이죠, 아무래도. 네. 전에 나온 히스클리프 흉탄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제가 흉탄을 먹어놓진 않았지만, <laughs> 아, 먹어놨네요, 미안. 예, 먹어놨는데 제가 이제, 예. 사실 먹어놓고 키우진 않았어요, 솔직히 말하면 이제. 솔직히 말하면 이게 성능이 막 그렇게 좋진 않단 말이야. 성능이 이렇게 막 좋진 않았어가지고 사실 그냥 이제 뭐 호흡이랑 뭐 찢어진 추억으로 이제 크리티컬 피해량 올라가고 출혈에 침잠 부여하고 뭐 탄환 충전하는 이제 그런 느낌의 이제 되게 심플하면서도 약간 그냥 좀 되게 무난무난한 에고? 예, 느낌이었는데, 이번 이상은 아예 반대로, 네, 처음부터 아군을 팀킬하는 형태로 출시가 되었단 말이죠. 예. 게다가 심지어 이게 보니까 아마 이게 이제 흉탄 같은 경우에는 이 크리티컬 시에 추가적으로 좀 더 이제 딜량이 올라가는, 네, 크리티컬 피해량 증가라는 이제 그런 기믹 같은 게 좀 있단 말이에요, 보면은. 예. 요런 이제 찢어진 추억당 크리티컬 피해량 증가 이렇게 해가지고 흉탄 같은 경우는 좀 이제 크리티컬과 관련된 이제 좀 기믹이 있는데, 아마 이 처음 모션은, 예, 여기서 처음으로 등장하는 여기 모션은 이제 크리티컬 모션인 것 같고요.
타니 저들을 관통하리라.
여기는 크리티컬 모션인 것 같고, 이 뒤에 있는 이렇게 한 발 탕 쏘는 거는 아마 일반 모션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일반 모션. 요거는 일반 모션이어가지고 이렇게 한 명만 맞고 나머지는 약간 이렇게 안 맞는. 예. 그래서 오히려 크리티컬일 때 가중치가 올라가나? 혹은 뭐 몇 공명 이상일 때 가중치가 올라가나? 약간 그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일러스트는 굉장히, 네, 쌈박하게 잘 나왔죠. 네. 망토를 두르고 있고 손에는 총 한 자루가 쥐어진 채 피투성이가 된 이상과, 예. 굉장히 일러스트 이쁘게 잘 나왔어 이번에. 예.
조각조각
근데 이제 요게 문제임. 이 논란의 침식 에고.
또 들여다볼 필요도 없지.
이번에는 새로운 연출이에요. 이 PV에서 이렇게 드르륵 나오는데 안 보여줘요. 안 보여주고
계속 쏘아라.
이렇게 직한 채로 끝납니다. 그래서 약간 이제 침식 에고는 도대체 모션이 어떻지라고 할 정도로 약간, 네, 약간 오히려 더 이제 약간 궁금증을 유발하는 느낌의 PV로 이번에 좀 약간 등장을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메인 인격이죠. 네, 라만차랜드 공주 로자입니다.
라만차랜드의 카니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끝없는 퍼레이드를
요건 이제 사실 아마 7장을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 잘 알겠지만, 네, 돌시네아, 네, 돌시네아라고 하는 7장의 등장인물을 이제 인격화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.
함께 해주시겠나요? 이 피보라를 봐.
기본적으로 2타, 그리고 이제 이게 아마 2스킬이죠. 이게 아마 2스킬. 네.
아름답지 않니?
이렇게 우산으로 도로록 하면서 두 대 때리는 거.
흩날리는 꽃종이도 밤하늘을 수놓는 폭죽도 이보다 황홀하지 못할
그리고 3타 하나 둘, 그리고 이렇게 우산을 이렇게 돌리는 3스킬. 이게 이제 아마 원 이제 그 스토리에서는 따로 이제 저 스킬의 이름이 아마 피날레일 거예요. 피날레. 저 스킬 이름이 아마 피날레일 텐데 3스킬로 이렇게 피날레가 좀 이제 구현화된 모습인 것 같죠. 네. 원래는 이제 저 스킬이 여기 보시는 이제 피날레라고 해요. 요거다. 환상의 퍼레이드. 맞나? <laughs> 아, 맞을 거야 아마. 예. 아, 이거다. 피날레 여기 있다. 아마 이제 이 피날레 스킬이랑 아마 스킬이 아마 이거일 텐데. 네. 과연 이 뭐라 해야 될까, 이제 파괴불가 코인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이런 피해량 힐, 피해량 증가라든지 혈찬 소모에 출혈, 파열부여 이런 것들이 이제 과연 어떻게 잘 적용이 되었는지. 그리고 이제 또 아마 이 친구도 이제 다른 혈귀들처럼 아마 또 따로 이제 스택이 있을 테고, 뭐 이제 이런 이발사의 핏빛가위나 스택이나 아니면 이제 라만차랜드 신부의 뭐 핏빛 피로 물든 손처럼 아마 핏빛 우산이라고 하는 스택이 또 따로 존재하지 않을까 싶어요. 예.
거야. 피날레를 시작. 이 밤의 열기 속에서 가장 빛나는
그래서 이제 가중 이제 그 뭐냐 특수한 이제 공주로자만의 스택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3스킬의 가중치가 올라서 좀 더 이제 많은 적들을 때릴 수 있는 것 같죠.
위치에 놓인다는
이건 이제 아마 혈귀들의 3스킬에 약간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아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.
것.
예.
당연하면서도 공허한 일이야.
그리고 이제 한 모션.
실상은
이번에는 또 이제 한 모션이 또 이제 약간 추가가 됐죠. 이렇게 우산으로 찌르는 모션이랑 우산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쳐내는 모션.
나도 대열에 갇혀있을 뿐이니까.
예.
하지만 그 커다란 죄를 짓고 나면 이 끝없는 순환도 끝이 나겠지.
사실 이번에 공주로자가 나온 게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되게 좋은 상황이긴 해요. 왜냐면 이제 그동안 이제 로쟈 자체가 출혈 인격이 좋은 게 없었음. 근데 저저번 발표함 때부터 출혈 에고 바보 등급을 받았죠. 바보 등급을 받아봐서 막상 에고가 좋더라도 쓸 인격이 없어서 애매모호했는데, 이번에 이제 공주로자 여기 아마 정말 혈귀이기도 하고 혈귀이기도 하니 아마 100% 확률로 다른 혈귀들처럼 출혈일 거라 이 핏빛 욕망 에고, 네, 바보 등급에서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 핏빛 욕망 에고와의 궁합도 좀 되게 잘 맞을 것 같고요. 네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뭐 아마 요건 이제 스킬 효과라든지 그런 게 나와봐야 알 수 있겠지만, 네, 개인적으로는 이제 에고도 그렇고 인격도 그렇고 되게 재밌어 보여요. 예. 이제 에고 같은 경우는 팀킬형 에고다 보니까, 그리고 예, 거의 처음이죠. 거의 처음 나온 예, 이제 일반 모드일 때 침식인가 이제 팀킬 에고. 그리고 로쟈 같은 경우는 얼마나 돌시네아가 효과들이 잘 구현되어 있는지, 그리고 과연 인격 최초로 이제 수비 같은 거 말고, 수비나 이런 거 말고 스킬에 파괴 불가 코인이 들어올지, 아마 그런 것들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네, 오늘 PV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뭐 자세한 이제 스킬 세트이라든지 이런 거는 월요일 날 또 이제 공개가 되기 때문에 저는 그럼 월요일 날 더 자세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녹화는 여기까지. 그럼 저는 월요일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안녕!